마이크를 잡고 여기 서면은요, 뭐 이런저런 말하고 싶은 게 그렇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우리 앞에서 사회 보시는 목사님께서 잘해 주셔서 제 시간이 길지 않으니까 바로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성경의 본문을 제가 다시 한번 더 읽을게요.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우리들이 하는 사역들이잖아요. 근데 저는 이 말씀을 또 여기 설교를 하라고 하는 우리 귀한 원장님의 명령을 듣고 예 하고 이렇게 묵상하면서 짧은 시간에 마음이라고 하는 이 말씀을 함께 은혜를 나눠야 되겠다는 감동이 많이 왔습니다. 여기서 쓰여지는 이 마음으로라고 하는 이 말은 앞에 있는 화답도 연결되어지고 앞에 있는 신령한 노래들로도 연결되어지고 앞에 있는 시로도 연결이 되어집니다. 그런데 그것을 오늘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자, 그래서 이 마음으로라는 말을 제가 한번 좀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카르디아라는 말을 쓰더라고요. 카르디아. 여기 두 가지 뜻이 있어요. 하나는 사람의 생리적인 그 중심의 모습을 카르디아라고 해요. 근데 좀 어려워요. 이게 뭔 말인가. 또 하나는 짐승의 신체적 중심의 부분도 카르디아라는 말을 쓰고, 영어로 해석하면 굉장히 추상적인 하트라고 하는 이런 말로 이렇게 해석을 해놨는데, 히브리에서 보면 레브나 레납이라고 하는 그런 말로 함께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그 세 가지를 다 묶어서 다시 좀 정리를 해보니까 바로 이런 겁니다. 중심이란 말입니다. 중심. 근데 중심이라는 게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잖아요. 신약성경에서 세 군데 속사람이라고 고린도서 말하고, 또 숨어있는 사람이라고 베드로전서에서도 말하고, 그리고 그 보이지 않는 그 중심의 모습을 가지고 고린도서에서도 로마서에서도 내 속사람이다 그렇게 말을 해요. 그러고 나니까 이해가 돼요. 겉으로 보이는 육의 사람은 겉사람이라고 하고, 내 안에 또 하나 있는 그 속사람이 있는데 그 부분을 성경은 카르디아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구나. 숨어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그 의미를 가지고 있구나. 다 세 가지 의미들을 정리해 보니까 그렇게 결론이 나게 되면서 이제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 나의 절대 주권자가 되시는 주께 찬양하고 노래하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 앞에 내 속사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노래할 때, 보이지 않는 하나님 앞에 내 입술로 찬양하고 노래할 때 정말 내 속사람의 것, 이 카르디아가 얼마나 나오는가, 얼마나 내가 이 카르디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찬양을 하든 노래를 하든 시를 읽든 신령한 노래들을 부르든 화답하다 이야기하다 이야기할 때 얼마나 내 속사람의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가 라고 하는 것을 오늘 귀한 사역자분들을 모시고 함께 생각해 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프라이드를 가지세요. 여러분들은 프로입니다. 아마추어가 아니에요. 프로하고 아마추어는 천지 차이예요. 프로하고 아마추어의 차이가 천지 차이이기 때문에 아마추어는 자기가 좋아서 하는 건 아마추어예요. 근데 프로는 어떤 환경이나 여건이나 조건 속에서도 해야 되니까 해내는 게 프로예요.
아멘.
우리 사역할 때 그러잖아요. 하나님께서 나를 그렇게 불러주셨단 말입니다. 어떤 환경이나 상황이나 여건이나 조건이나 지금 도저히 찬양할 때가 아닌데 찬양할 수 없을 그 자리에 하나님 나를 세우셨으면 내 이 카르디아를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주권자의 것으로 완전히 드릴 수 있는 모습으로 빨리 나를 신속하게 변화시켜서 해내는 것, 그게 사역자입니다.
아멘.
그렇게 부르셨어요.
아멘.
저를 그렇게 부르셨고 오늘 이 에바다불꽃 이 찬양 축제에 오신 모든 찬양 사역자님들을 하나님은 그렇게 부르셨어요. 그런 프로란 말이에요.
아멘.
프로 아마추어 차이가 또 하나 뭔지 아세요? 아마추어는 돈 내고 해요. 근데 프로는 돈 받으면서 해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돈 내고 찬양 드려요? 아니면 여러분이 찬양하면 하나님 여러분에게 돈 주세요?
돈도 주시고 돈도
그렇죠? 예. 육의 것은 드리지만 영의 것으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것, 이 세상과 바꿀 수도 없고 알 수도 없는 것이 얼마나 많아요. 그 사역자가 진짜 프로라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이 단계를 뛰어넘으면 우리가 하는 이 찬양, 우리가 하는 이 월십을 통해서 나타내는 이 몸짓, 이 하나하나가 얼마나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그 몸짓 하나로 죽었던 내 심령을 더 살려낼 수도 있고, 그 찬양으로 정말 낙심하고 있던 내 심령을 더 살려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 찬양을 듣는 사람들, 그 몸짓을 보는 사람들이 눈물 흘리며 회개도 하고 마음의 위로도 받고 감동도 받고 새 힘도 받고, 이게 프로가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역자로 부르셨잖아요. 그 말은 내가 너를 프로로 불렀다는 거예요. 어떤 분들 보면 아직 아마추어 근성을 못 버린 분들이 있어요. 네. 내가 이걸 해야 되는데 핑계는 그럴듯해요. 좀 뭐가 그렇고 아직 기도가 부족해서 하나님 부르셨을 때 네 능력으로 하는 게 아니라 기도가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쓰면 하나님 하세요. 아, 부부싸움 하는데 무슨 찬양이야. 다른 핑계 대요. 그러나 이겨내고 찬양 안 나와도 여기 나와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속에 카르디아라고 하는 이 내 중심 속에 있는 속사람을 사용하셔서 나로 정말 사역자 프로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해달라고 기도하고 찬양하면 어느 때보다 은혜 받습니다. 제가요, 이거 녹음 다 되고 나가는 거잖아요. 그죠? 유튜브 방송 막 나가죠? 그럼 얘기하면 안 되겠다. <laughs> 그래요. 저는 그래서 정말 이 사역을 맡은 여러분들을 오늘 하나님 말씀으로 권면도 하고 또 프라이드도 우리 같이 갖고, 그리고 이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세워져서 여러분 마음 속사람의 것, 어떤 환경이든 여건이든 그 속에서 그걸 드러내서 하나님 앞에 주께 하는 귀한 사역의 열매들이 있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 야곱을 부를 때에 이 벌레 같은 야곱아, 그런 수준밖에 안 되는 우리지만 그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오른손으로 붙잡아 주리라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서 프로로 만들어 주시고 이젠 아마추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사역자로 부르셨다는 그 은혜 앞에 감사하며 우리 안에 있는 정말 그 속에 있는 카리디아의 중심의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그리고 몸짓으로 worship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며 나갈 때에 먼저는 우리 안에 누구보다 찬양할수록 은혜가 넘치게 하시고 worship으로 나아갈 때 더 은혜가 넘치게 하시고 함께 누가 보든 누가 듣든 큰 깊은 감동 속에 들어가며 구석에 하나님의 사랑, 은혜 끝까지 책임지고 지켜주시는 것, 그리고 모든 것의 주권자 되시는 그 주권자인 하나님을 온전하게 만나는 사역의 열매들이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